산 미구엘 교회, 허레이스 더 라 프론테라. 산 미구엘 교회는 헤레스 데 라 프론테라, 스페인 안달루시아 카디스에 위치한 로마 가톨릭 교회입니다. 그 탑은 도시에서 가장 높은 지점입니다. 문화적 관심의 자산인 이 산 미구엘 교회는 천구백삼십일 년에 국가역사예술기념물로 지정되었습니다. 역사. 산 미구엘, 샌 미겔 교회는 십오 세기 말에 지어지기 시작했으며 복음의 고딕 양식의 외관, 천사백팔십사 년, 문에 있는 명판의 날짜에서 그 건축은 천사백팔십사 년에 교구민들이 있는 이 지역에 새로운 성전을 건설하기 위해 방문했을 때 카톨릭 군주에 대한 도시의 탄원의 결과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오래된 암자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건축은 수세기 동안 지속되어 허레이스의 후기 고딕 양식의 전형적인 요소가 르네상스와 바로크의 시작과 충만함의 다른 요소와 결합된 훌륭한 대성당 크기를 낳았습니다. 노사. 직사각형 평면도를 가진 사원은 세 개의 본당으로 나뉘며 중앙은 측면 본당보다 높으며 꽃이 만발한 고딕 양식의 필라스터는 다양한 캐노피로 장식되어 있으며 웅장한 늑골이 있는 금고로 덮인 성체에 가장 가까운 것들, 그리고 더 단순함의 교회 기슭 근처, 그리고 계획에서 돌출되지 않지만 높이가 돌출되는 transept가 있습니다. 헤레스, 허레이스, 시에서 가장 좋은 사원 중 하나로 여겨지는 이 교회는 프란시스코 로드리게스, 프랜시스코 라드리게스 또는 디에고 데 리아뇨, 디에이고 더 리아노의 위상을 가진 위대한 주인이 개입한 매우 변형된 교회이며 나중에 천오백육십사 년에서 천오백육십팔 년 사이에 에르난 루이즈 이세 엘 호벤, 허넌 루이즈 투 엘 호벤, 은 마르틴 데 가인자, 마어틴 더 게인저의 첫 번째 건축에서 장엄한 성찬식의 실현을 빚지고 있습니다. 세비야 대교구의 주요 건축가는 죽을 때까지 일하면서 엔테블러처의 높이에 남겨두었습니다. 정사각형 평면도와 아름다운 비율로 세비야 대성당의 주요 성찬식과 밀접한 관련이 있으며 금고가 있는 우아한 르네상스 돔으로 장식되어 있으며 슬레이트 플라크로 장식되어 안달루시아 르네상스 건축의 가장 성공적인 내부 공간 중 하나입니다. 그 안에는 제거된 합창단이 있습니다. 내부에는 대부분 바로크 양식의 귀중한 이동식 작품 세트가 있습니다. 하이라이트는 호세 데 아르세, 호제이 더 아어세이의 긴 한건강의 거룩한 십자가, 성막 예배당의 성막, 헤레스, 허레이스, 조립가 안드레스 베니테스, 안드레이즈 버니테즈의 작품과 관련된 십팔 세기의 작품 또는 십칠 세기의 후안 라우레아노 데 피나, 완 로리아노 더 피너, 가 조각 한 행렬 수도원. 성막 예배당. 이 예배당은 한 쌍의 코린트식 기둥이 있는 중앙 모따기 된 둘레가 있는 그리스 십자가 평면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중앙은 반 오렌지와 랜턴이 있는 팔각형 돔으로 덮여 있으며 팔에는 배럴 금고가 있습니다. 이그나시오 디아즈, 이그나시오 디에즈는 세비야, 서빌의 교구 건축가인 그의 형제 디에고 안토니오 디아즈, 디에이고 앤토니오 디에즈의 가능한 디자인에 기인합니다. 천칠백십팔 년에서 천칠백오십구 년 사이에 지어진 이 스타일은 사원의 주요 외관과 마찬가지로 세비야 바로크 양식과 관련이 있으며 그 당시 번성했습니다. 메인 제단화. 오면과 모두 나무로 된 에프스의 위대한 주요 제단은 천육백일 년에서 천육백사십구 년 사이에 저명한 이미지 제작자인 완 마어티네즈 만테인즈에 의해 주로 설계되고 실행되었으며 나중에 천육백사십일 년에서 천육백오십오 년 사이에 호제이 더 아어세이에 의해 계속되었습니다. 외관. 바깥쪽에는 세 개의 외관이 있으며 그중 두 개는 고딕 양식입니다. 하나는 천오백십오 년에 완성된 복음 쪽에 있고 다른 하나는 서신에 해당합니다. 현지 건축가인 디에고 모레노 멜렌데스, 디에이고 머레이노 멀렌데즈는 천육백칠십이 년에서 천칠백일 년 사이에 교회 기슭의 타워 파사드 개념에 따라 이 사원의 화려한 메인 파사드를 설계하고 세웠습니다. 레오나르도 데 피게로아, 리어나어도 더 피거로어 가 그 도시에서 만든 것과 유사한 세비야 바로크 양식으로 고안된 교회에 대한 접근의 본체는 그들 사이에 틈새가 있는 이중 기둥으로 둘러싸여 있으며 세 개의 몸체로 더 솟아 있으며 연속적으로 뒤로 물러나고 마지막은 팔각형 계획으로 꼭대기에 있으며 파란색과 흰색 타일로 덮인 화려한 첨탑이 있습니다.
Dal duemilaquindici.
기둥과 벽기둥의 장식이 풍부하여 바로크 정신으로 가득 찬 매우 상상력이 풍부한 작품입니다. 보존. 성막의 예배당은 인근 건물의 건설로 인해 위협을 받고 있으며 기념비의 벽에 습기가 생기고 교회를 부분적으로 덮을 것입니다. 이로 인해 혼터 더 앤덜루셔의 카디스 지방 문화 대표단에 불만이 제기되었습니다. 박물관. 이천십팔 년에 그는 방문객들에게 자신의 재무부를 개방했습니다. 환경에 대한 기여. 본당으로서 이십 세기 후반에 이천십오 년부터 허레이스 더 라 프론테라시의 입양 아들인 본당 사제 에인젤 로메로 캐스털라노를 강조하면서 환경에 중요한 방식으로 기여했습니다.
Sculpture.